아, 이제 이 노래를 들으면서 소름이 돋는구나. 하, 나 이제 여러분들과 공감할 수 있어서 행복해요. 와, 소름 돋는다. 내가 영화 끝나고 이 노래 존나 다시 듣고 싶었는데 참았거든. 여러분들이랑 같이 들으려고. 아, 마음을 불태워라.
여보세요?
음,
아, 어.
음, 끝났어, 지금.
야, 너 목소리가 잔잔한 거 보니까, 어? 질질 짰냐? 어?
지금 그럴 기분 아니야.
왜? 왜 그럴 기분이 아니야? 여보세요?
음,
왜 그래? 왜 이렇게, 뭐, 왜 이렇게 기분이 다운돼 있어?
아, 존나 마음이 안 좋아. 나 나중에 얘기해줄게.
<laughs> 야, 나 배고파.
응. 몰라, 난 지금 렌고쿠가 너무 마음이 아파.
아, 뭐라는 거야? 여기 아니야.
끊어, 여보.
어.
그 마지막에 엔딩 크레딧 올라가면서 이제 사진이 하나씩 뜹니다. 렌고쿠 사진이랑 렌고쿠 칼 사진 나오고. 끝까지 다 봤어. 나 사진도 찍어봤잖아. 사진도 찍어봤어. 이거 봐. 아, 진짜 이게 이 감동 진짜. 아, 진짜. 아! 당신은 충분히 해야 할 일을 잘 완수했습니다. 렌고쿠상, 당신은 우리의 히어로다. 진짜 나는 렌고쿠한테 너무 미안했어요. 내가 진짜 영화를 보면서 렌고쿠한테 내가 너무 미안한 마음이 큰 거야. 잠깐만요. 나 이거 바탕화면 좀 바꿀게요. 바탕, 바탕화면 좀 쓸만한 거 없나 렌고쿠? 스팀에서 사라고 뭐? 웰페이퍼 엔진? 오, 뭐야 그건? 이거 구매하면 되는 거지. 설마 여기에 그러면은 렌고쿠가 불길을 막 영상식으로? 아, 씨발 미쳤다 진짜.
월페이퍼 엔진 쓰는 건 좋은데 안에 십구 금인 것도 많아서 설정을 잘 해야 돼.
아, 잠깐만. 십구 금 오히려 좋아. 정지 먹는다고? 오히려 좋아. 애니메이션 존나 본다. 정지당하는 동안. 와, 나 이거 처음 깔아봐요.
형 디지몬 좋아했었.
화면 가리고 설정하라고? 왜? 아니, 십구 세면은 갑자기 뭐 그 렌고쿠가 바지를 벗나? 아, 뭐야. 뭐 아무것도 없잖아. 아니, 내심 기대했는데 뭐야 이게. 이거 십구 금만 어떻게 봐요? 그냥 궁금해서요. 렌고쿠.
가급적이면 트로피 표시가 있는 게.
Oh my god. 아니, 이랬다가 갑자기 얘네 바지 벗는 거 아니지? 오!
와, 진짜 존나 멋있다. 귀칼 보고 온 거 썰 좀 풀게요.
나 형 이야기.
제가 금요일날 방송을 하다가 정확히 두 시 오십칠 분에 빤스런을 쳤어요. 무한열차 보러 가겠습니다. 저 씨 도저히 못 참겠어요. 세 시 이십 분 메가박스 강남 뛰겠습니다. 어차피 오늘 지금 게임 켜봤자 어차피 몇 시간 못해. 나 이거 좀 보게 해줘. 나 보고 싶어 진짜. 제발 보고 싶어. 오늘 감사했습니다. 죄송합니다. 귀칼 무한열차 보고 올게요. 귀칼 보고 올게 얘들아. 후기 꼭 남길게. 근데 그때 빤스런 쳤을 때 이제 그 무한열차가 세 시 이십 분 영화였거든요. 그래서 바로 택시를 탔어. 택시를 타가지고 딱 갔는데 생각보다 사람들이 많은 거야. 은근히 꽤 있더라고. 그리고 커플들이 많더라고. 저 깜짝 놀랐어. 커플들이 같이 뭐 귀멸의 칼날을 봤는지 모르겠는데, 근데 진짜 혼자 온 사람이 저밖에 없더라고요. 진짜 나 혼자였어. 그냥 혼자 온 사람 나밖에 없고 다 둘둘둘둘 해가지고 이렇게 왔더라고. 근데 딱 처음에 나오는 장면이 귀칼 마지막 화 때 이제 기차 타던 장면 있잖아. 그 장면이 딱 나오는 거야. 와, 그때 난, 난, 난 그때부터 감동이었어. 뭐 처음에 그 십이 귀월이라고 하나? 어, 걔네 중에 약간 하연, 십이 귀월 중에 이제 하연 그 새끼가 걔가 나오더라고. 해가지고 막 솔직히 그때는 조금 심삼했어. 언제 좀 멋있었냐면 잠들었다가 렌고쿠가 이럴 때가 있어. 이렇게 딱 잠결에 이, 이러고 가만히 이제 자면서 이러, 이럴 때가 있거든. 와, 그때 좀 멋있다. 역시 그 기둥은 다르구나. 어, 거기서 조금 오! 좀 간지나는데? 딱, 딱 이랬지. 간지난다 했는데 거기서 이제 그 탄지로가 계속 이제 자기가 꿈에서 깰라고, 어? 탄지로가 그 꿈에서 이제 꿈인 걸 알고 나가려고 하는데 그 얘 동생들이랑 엄마가 막 가지 말라고 막 그래. 솔직히 그때 눈물 좀 나더라고. 그래서 그때 막 살짝 울었어. 근데 갑자기 하연 걔를 물리쳤거든? 뭐 끝난 거야. 그래서 내가 거의 존나 당황했지. 씨발 뭐야. 내가 방송을 도망 도중에 런하면서까지 보러 왔는데 이게 끝인가? 어? 했는데 거기서 갑자기 누가 나타나느냐? 얘가 나타납니다. 요 새끼가 나타나요. 이 새끼가 갑자기 딱 나타나더니 방금 무찌른 애는 하연 일이었는데 얘가 상현 삼인데 딱 얘가 딱 나타나는데 와, 거기서부터 갑자기 막 심장이 뛰기 시작하는데 갑자기 막 심장이 막 이걸 기다렸다는 듯이 두근두근 막 갑자기 존나 뛰는 거야 심장이. 그때 딱 시간을 봤지. 시간을 봤는데 영화 시간이 아직 남았어. 그래서 내가 아, 이거다. 진정한 내용은 지금부터구나 해가지고 다시 딱 일어나서 이게 다시 앉고 다시 호흡을 가다듬고 딱 봤죠. 봤는데 아니 너무 센 거야. 아니 진짜 어떻게 뭐 할 수가 없는 거야 그냥. 딱 거기서 이제 렌고쿠랑 이제 아카자랑 싸우는데 아 진짜 저는 이 진짜, 진짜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. 애니메이션에서 이런 액션을 표현한다고? 진짜 이 무한열차 이거 하나로 그냥 순간 렌고쿠가 갓으로 보여.
몇 번 울었냐고? 한 네 번 울었어. 그리고 시청자분들이 추천해준 그 휴지 들고 갔거든요. 그 화장실 가가지고 휴지 도루마리 휴지 이렇게 빼가지고 가방에 넣어서 들고 갔단 말이야. 진짜 그것 때문에 살았어. 그래서 아니 나 너무 눈물이 나는 거야. 렌고쿠가 너무 불쌍한 거야. 아니 진짜 너무 멋있는 거야. 나는 진짜 렌고쿠를 그 멋있는 렌고쿠를 내가 센고쿠라고 부르고 진짜 내가 나 내가 죽일 놈인 거예요. 그래가지고 렌고쿠한테 사, 사과해야지, 사과했지. 내가 미안하다고. 내가 너한테 그렇게 이름 한 거 진짜 미안하다고. 어. 센고쿠라고 한 거 내가 진짜 사과드리겠다고. 내 속으로 진짜 사과했지. 그래서 딱 봤는데 이제 마지막에 끝났잖아요. 근데 이 여운이 가시질 않는 거야.
형 근데 귀칼 제작.
그 감동이 가시질 않더라고요. 영화가 끝났는데도. 그래서 영화 끝나고 크레딧이 올라오는데 와, 또 우리의 감정을 더 들었다 놨다 하더라고. 영화가 끝났는데 움직이질 못하겠는 거예요. 여운이 가시지 않는 거야. 그래서 그냥 자리에 털썩 주저앉아가지고 하, 렌고쿠 막 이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여기서 렌고쿠 씨가 나오는 거야. 어, 이렇게 나오시더라고. 그래서 내가 여기서 또 한 번 터졌지. 여기서 또! 또 여기서 보고 싶은 거야, 렌고쿠가. 그리고 너무 뭔가 미안한 거야, 렌고쿠한테. 그래가지고 여기서 한 번 또 터졌지. 근데 여기서 얘가 갑자기 커, 커지더라고, 렌고쿠가. 갑자기 이렇게 커져, 씨발. 그래가지고 뭐 어쩔 수 없지, 씨발. 더 감동인데. 그래서 울, 씨발 울먹거리면서 사진을 찍었어. 씨발 존나 멋있다 이러면서. 그래서 나 혼자 이렇게 앉아 있었다? 근데 이때쯤 되니까 다 일어서서 나가시더라고. 근데 어디서 계속 내가 훌쩍거리는 소리는 아닌데 훌쩍거리는 소리가 자꾸 나는 거야. 알고 보니 이분들이 훌쩍거리고 있었더라고. 그래서 이분들이 딱 영화 끝나고 딱 한마디 하시는데 내가 거기에 진짜 공감 갔어. 아직도 내 눈앞에 아른거려 이러면서 막 우시는데 씨발 그 말을 딱 들었는데 나도 아 여기서 공감이 가는 거야. 그래가지고 나도 주시해진 상황에서 이제 꽃비님한테 전화를 한 거지.
참고로 렌고쿠가 목소리 크게 내고 사람 이름 잘 기억 못하는 이유가 이전 임무에서 혈귀 쓰러뜨리다 고막을 다쳐서입니다.
아 그래서 그러면 애들이 물어봤을 때 막 소리 질렀던 거야?
형 난 만화로 마지막화 봤는데 기둥 세 명만 빼고 다 죽는데 누가.
못 알아듣고? 안 들려서?